축하드립니다. 지난주 당첨자분들입니다. 당첨되신 분들은 위 이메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과 유튜브 본인 계정을 인증할 사진을 보내주시면 확인 후 지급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일주일에 한 개씩 치킨 이벤트를 계속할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진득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다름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롱보우 계곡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와, 박수! 다들! 다들 앞으로도 많은 강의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롱보우를 알아보기에 앞서 이 모든 강의는 진득의 주관적인 판단 하에 찍는 영상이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고 판단은 알아서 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강의는 총 세 가지로 나눠서 강의를 해드릴 겁니다. 그럼 바로 보시죠. 첫 번째, 스폰 및 맵 특성입니다. 롱보우 계곡은 스폰이 총 이십이 개나 되고 파티도 총 일곱 파티 스물한 명이서 시작되며 만델브릭이 있는 판은 총 여덟 파티 스물네 명에서 시작하게 됩니다. 만델브릭으로 시작하는 사실은 정확하지는 않으나 개인 경험으로는 여덟 파티까지 만나봤기 때문에 말씀드립니다. 롱보우 맵 특성으로는 굉장히 넓고 오픈되어 있는 곳과 바위나 수풀이 많아 시야 식별이 굉장히 중요한 맵입니다. 롱보우에서 살아남으시려면 넓은 시야와 교전 후 빠른 이동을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교전이 많이 일어나는 장소나 hot place 및 스폰별 이동 루트입니다. 롱보우 계곡은 넓은 맵과 붙어있는 스폰 위치가 많으므로 어쩔 수 없이 각 위치마다 교전이 많이 일어납니다. 그 hot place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적으로는 레이더 기지와 호텔은 항상 사람들이 많이 있는 모-, 많이 모이는 장소이므로 생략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생각으로는 롱보우의 hot place들은 총 네 곳 정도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목장 입니다. 그 이유는 목장만 해도 스폰 위치가 두 군데나 되고 위아래로 나뉘어 스폰이 세 개나 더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는 변전소입니다. 이유는 목장과 동일하게 주변에 세 개의 많은 스폰지가 있어서 교전이 많이 일어납니다. 세 번째로는 아미야 마을입니다. 이유는 다른 곳과 동일하게 스폰이 많아서인데요. 아미야 마을은 조금 다른 게 이유는 모르겠지만 시작할 때가 아니어도 옛날부터 만남의 광장이라고 불리며 사람들이 많이 싸우러 모이는 곳이에요. 자, 네 번째로는 블루하버입니다. 이곳은 다른 곳과 비슷한 스폰 위치 때문이지만 이상할 정도로 스폰 위치들이 가깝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블루하버에서는 꼭 반대 스폰을 체크 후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이 다음으로는 spawn별 이동 루트입니다. 일 번 왼쪽 라인 spawn이라면 왼쪽 위아래 spawn을 천천히 확인 후 이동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이 번 왼쪽 위 라인 spawn이라면 레이더 기지를 가시는 걸 추천드리는데, 만약 spawn지가 레이더 기지에서 살짝 떨어진 이 tier spawn 위치시면 오히려 저는 발소리를 안 내고 천천히 걸어가셔서 총 사운드가 나면 그때 another 교전으로 붙는 걸 추천드려요. 이 tier spawn 위치라면. 삼 번 오른쪽 위 라인 spawn이라면 무조건 그냥 레이더 기지로 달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유는 오른쪽 위 라인 spawn은 마땅히 another가 붙을 확률도 적고 레이더 기지가 바로 앞이기 때문에 바로 레이더 기지의 입장에 자리를 잡던 왼쪽 위 라인 spawn이 들어오는 것과 교전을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사 번 아미야 마을이나 소형 기차역 spawn 같은 경우에는 아미야 마을은 아미야 spawn이 한 팀 더 있을 거라는 생각하에 자리를 잡으시고 움직이시면 됩니다. 그리고 소형 기차역 같은 경우는 아래 spawn이시면 위로 진행하며 조심히 확인 후 이동하고, 위 spawn이시면은 아래에서 올라오는 spawn을 조심해서 이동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 번 블루하버는 블루하버는 아까도 말했듯이 반대 spawn을 꼭 확인 후 정리한 후 아미야 쪽이나 호텔 쪽으로 이동을 추천드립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로는 교전 방식 또는 추천 총기입니다. 롱보우 교전 시에는 기억하셔야 할 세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 롱보우는 map이 넓고 scav들이 많아 시야를 넓게 보며 조용하게 scav들을 잡을 수 있는 정찰병이 팀에 한 명쯤 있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롱보우는 각 지역마다 엄폐를 하여 요격을 하거나 peeking을 할 수 있는 바위 틈이나 차량들이 많아요. 이 때문에 항상 시야를 넓게 잡아 적이 갑자기 쏘더라도 숨을 수 있는 곳을 미리 봐두는 거나 숨어서 대응 사격을 할 수 있는 곳을 미리 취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세 번째로는 롱보우는 map이 넓고 scav들이 많다고 했잖아요. 그걸 역이용하여 총소리가 나는 곳을 직접 찾아가 조용히 붙는 걸 추천드립니다. 상대 입장에서는 map도 넓고 사운드도 멀리 있으면 전혀 안 들리기 때문에 조용히 붙어서 한 명을 죽이고 교전을 시작하면 굉장히 유리하겠죠. 예, 제가 많이 써먹는 방법입니다. 예. 자, 이 다음으로는 총 추천 총기입니다. 롱보우는 map이 넓고 scav들이 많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추천 총기로는 좀 사정거리가 긴 지정사수소총이나 저격소총, 그리고 소총을 추천드립니다. 지정사수소총으로는 피에스지 일 또는 에스브이디 또는 에스알 이십오 이렇게 세 개를 추천드리고, 소-, 저격소총에서는 가격 대비 알 구십삼 또는 에스브이 구십팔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소총으로는 이거는 약간 개인차가 좀 크긴 한데 제가 newbie들 입장에서 설명을 드리자면 최적 사거리와 가성비가 좋은 케이씨 십칠 또는 지 쓰리 또는 어그 또는 큐비지 이 총기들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영상이 다 끝나가는데요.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너스로 말씀드리자면 호텔과 레이더 기지 같은 경우는 따로 알려드리지 않는 이유는 제가 설명을 드려도 계속 해보셔야 확실히 알 수 있는 곳이라서 알려드리지 않는 겁니다. 저도 아직 모르는 존버 자리와 꿀자리가 많으며 가끔 벽을 타고 다니는 홍길동 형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많이 해보셔서 경험을 쌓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진득의 롱보우 강의였습니다. 다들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다들 그럼 찐바.
아참, 진득이가 말 안하고 빼먹은 게 있어서 이렇게 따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다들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롱보우 계곡에 보물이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사진을 통해 이렇게 알려드립니다. 보물은 총 열두 개 있네요. 이것도 멈추고 보면 개꿀따라시 인거 인정하시나요? 빨리 롱보우 매칭 돌려줘요. 나도 먹고 싶단 말이야. 그럼 다음에 뵐게요.
This way. Let's go here. Let's go here. Come on.
아, 그리고 오피셜로 롱보우 계곡에 좀비 모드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롱보우 최대 규모가 증가한다고 하네요. 이야, 델타포스 일 잘하네. 다들 롱보우 박숙하고 새로운 신모드 준비하러 가야겠죠? 바로 매칭 돌려.